1980년대 활동하며 인기를 얻은 남성그룹 솔개트리오 멤버로 활약한 가수 한정선이 지난 3일 지병으로 사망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한정선 씨는 1960년 인천시 중구 신흥동에서 태어나 인천에서 성장하다가 1981년 21세 때 황영익, 김광석 함께 그룹 솔개트리오로 가요계 데뷔했습니다. 솔개트리오는 연극 중에서 아직도 못다한 사랑, 여인 등의 명곡을 발표하며 많은 사랑을 받는데요. 특히 솔개트리오의 노래 전곡을 작곡한 한정선은 천재 작곡가라 불리기도 했습니다. 1990년대까지 작곡가로 활동을 이어가던 한정선은 지병이 악화해 모든 활동을 중단했는데요. 이후 솔로 앨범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솔개트리오는 멤버 한영을 영입, 솔의 새로 이름을 바꿔 활동하면서 그대 그리고 나라는 히트 가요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사이 한정선은 가요계로부터 멀어져 은둔의 삶을 살았다고 하는데요. 여러 해 가족과도 연락이 닿지 않던 한정선은 지난 2016년 조현병을 앓은 채 노숙자로 지내는 모습이 SBS TV 궁금한 이야기 Y를 통해 알려지면서 안타까움을 사기도 했습니다. 한정선은 가족과 주변의 도움을 받아 병원 치료를 받으며 2018년에는 인천 지역의 라이브 카페를 열고 활동을 재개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경영 악화와 지병에 시달리다가 병세가 깊어졌다고 합니다. 예전에 방송된 궁금한 이야기에서 봤던 기억이 있는데요. 이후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기타를 잡으며 친구들과 공연을 하는 모습 근황이 전해지면서 훈훈함을 자아내기도 했는데 이런 소식이 전해져 안타까운 마음이 크네요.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궁금한 이야기 Y는 솔개트리오 멤버였던 한정선의 근황을 공개했다. 많은 소문만 무성했던 그의 행방. 수많은 명곡을 작사, 작곡을 하며 시대를 대표하는 곡들을 대중들에게 선물했던 그는 최고의 작곡가로 알려진 과거 솔개트리오의 멤버다. 그는 왜 갑자기 사라졌으며 어디서 어떻게 지내고 있을지. 방송 시청 전 영화 세시봉이 생각나기도 한 이번 에피소드를 본 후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다. 궁금한 이야기 Y 예고를 보고 한 시대 아름다운 음악을 선물했다는 한정선의 이야기가 궁금했다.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흘렀지만 아직 남아있는 그의 음악들. 그때 한정선은 더 이상 지금의 내가 아니라고 말하며 공원에 우두커니 홀로 남겨있는 모습을 보며 왜 지금이야 도움을 받을 수 있었는지 안타까웠고 누구에게 상처를 받아 그곳에 있는 것인지도 궁금했다. 많은 이들에게 주옥 같은 음악을 선물해준 그, 하지만 왜 노숙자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일까? 안타깝지만 짧은 방송으로 모든 것을 담기엔 촉박한 시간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든다.
해당 방송 후 시청자들이 가장 많이 묻고 있는 것은 수많은 곡 저작권료의 행방이었다. 분명 작사, 작곡을 한 그에게 돌아가야 할 저작권료는 모두 다 어디로 사라진 것인지, 그가 치료를 받고 다시 무대에 서는 모습까지 궁금한 이야기 Y가 함께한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든다. 과거의 나로 돌아갈 수 없고 현재의 모습은 상처로 가득하지만 앞으로 다가올 미래의 모습은 그 누구보다 행복하고 멋진 모습이기를 응원해본다.